저는 전업셀러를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매출 육천육백만 원, 순수익 칠백이십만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신 사업하는 남자 비백입니다. 비즈니스 백은 백 일간의 온라인 셀러로 사업하는 성장 스토리입니다. 주마다 한 편씩 총 열다섯 편의 에피소드로 구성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편은 칠월 첫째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평범한 삼십 대 가장이 맨땅에서 온라인 판매로 백 일 동안 월 천만 원을 버는 모습을 라이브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덧 그중 절반인 팔 주차입니다. 금주에는 제가 잘 판매하던 상품 C가 품절되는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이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 십오일에는 이백삼십사 개의 상품을, 오월 십육일에는 구십일 개, 오월 십칠일에는 백삼십일 개, 오월 십팔일에는 백삼십칠 개, 오월 십구일에는 백십오 개의 상품을 판매하였습니다. 저의 오월 삼 주차 정산은 전체 칠백팔 개의 상품을 팔았고요. 제가 소싱한 상품의 가지수는 여덟 개, 그 상품의 전체 판매 합계와 판매 비율입니다. 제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 중에서 절반 정도가 A라는 상품에서 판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A라는 상품을 소싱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내용이 궁금하시면 지난주 영상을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주에는 정말 잘 팔고 있었던 C라는 상품이 갑자기 품절되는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실제로 품절됐던 날이 오월 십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월 십일, 십일일까지 약 오십 개, 전체 이틀 동안 백 개 상품을 판매를 하였고요. 오월 십이일에는 상품을 공급할 수가 없어 품절 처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위탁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위탁 판매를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상품 소싱처가 오월 구일까지만 상품을 받았고 오월 십일부터 갑자기 상품의 공급을 중단했습니다. 저는 이미 사십팔 개 제품을 판매하였기 때문에 저는 고객님께 하나하나 전하는 시간에 C의 상품과 같은 상품을 소싱해서 다시 판매를 해보고자 생각을 하였고요. 그렇게 C라는 상품을 새로 소싱을 하고 이틀 동안 약 백 개의 상품을 더 판매하고 판매를 종료하였습니다. 제가 이 C의 상품을 새로 소싱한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갑작스럽게 생각지도 않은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저는 이번 주에 잘 팔고 있던 상품이 품절 처리가 되면서 굉장히 당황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팔고 있는 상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공개할 수는 없으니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판매한 상품이 코카콜라 백구십 밀리리터 삼십 개 입자리를 팔았다고 가정을 해봅니다.
제가 판매한 판매가가 이만 원이었고요. 제가 최소 마진 이천 원을 남기려면 공급가 만 오천 원 이하의 상품을 찾아야 합니다. 제가 이만 원의 상품을 판매했을 때 수수료가 약 십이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실제 저한테 들어오는 정산액은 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제가 공급가 만 오천 원을 찾는다면 저는 한 건당 이천육백 원의 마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판매한 고객이 약 백 개이기 때문에 네, 만약 이 모든 금액을 버린다면 굉장히 아까운 돈이죠. 이십육만 원이면, 어, 제가 실제 하나의 상품으로 한 달 동안 광고를 세팅하는 비용이기도 합니다. 어떻게든 저는 상품을 소싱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상품을 찾았습니다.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제가 알고 있는 몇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네이버 쇼핑에서 찾아봅니다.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남들도 똑같이 판매하고 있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휘요마켓이라는 곳에서 제가 판매했던 상품과 똑같은 상품을 판매합니다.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만 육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다른 거 볼 거 없고요. 상품이 똑같다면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해서 백 개 정도 제가 판매할 수 있는데 발주서를 이메일로 드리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단가를 협상합니다. 물론 여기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곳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노가다를 뛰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 오백 원 더 저렴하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컨택을 해서 찾아보고 전화를 해서 공급하는 방법입니다. 제 상품이 코카콜라는 아닙니다. 예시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가격 비교 사이트를 이용합니다. 에누리나 다나와가 그 예입니다. 코카콜라 백구십 밀리리터를 검색하고요. 제가 팔고 있는 상품을 알아봅니다. 배송비 포함으로 가격을 보고요. 예, 신세계몰에서 제가 원하던 정도의 가격의 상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본사 직영이기 때문에 컨택할 수 없겠죠. 거의 최저가는 다 본사인 것 같네요. 다나와를 좀 찾아봤는데요. 어, 대부분은 다 본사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직접 본인의 몰을 운영하는 사람은 상품 소싱을, 상품 소싱을 해줄 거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전화번호를 찾아 전화를 해서 알아보는 방법이 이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찾아보는 방법입니다. 코카콜라가 롯데 칠성이지 않습니까? 롯데 칠성을 찾아보면 대리점이 있습니다. 대리점은 보통 영업소를 뜻하는데요. 전화를 해서 제가 상품에 주문권이 있는데 배송을 할 수 있겠냐 라고 해서 전화를 해서 물어봅니다. 그렇게 해서 단가를 협상하는 방법이 지금 보시는 유통 대리점을 찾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블로그 같은 곳을 찾아서 예, 유통 대리점을 찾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 유통의 구조를 알면 실제 상품이 어디로부터 판매할 수 있는지 이 판매처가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 지역에서 길을 돌아다니다 보면 음료수를 팔고 있는 전문 유통점이 있습니다. 그런 곳을 지역에서 지도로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깨보고요. 하나씩 깨었을 때 나랑 단가 협상이 맞는 곳, 그리고 내가 마진도 남는 곳이 있으면 상품을 소싱을 합니다. 뭐 실제 이렇게 해서 꾸준히 판매를 할 수 있으면 이렇게 해서 새로운 소싱처를 찾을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틀 정도만 물건을 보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는 더 이상 보낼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해서 실제 물건이 막혔습니다. 그래도 제가 판매한 거에 대한 마진은 챙겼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질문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판매 업체인 것을 소식하는 업체한테 전화할 때 밝혔냐? 라고 여쭤보신다면 맞습니다. 밝혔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렸고요. 제가 물건을 판매했는데 기존에 저한테 공급해준 업체가 물건을 없다고 하더라. 그래서 새로운 업체를 찾고 있다. 혹시 제 물건을 보낼 수 있겠냐? 저는 백 개의 물건을 현재 보내줄 수 있다. 정산은 바로 해드리겠다. 당일 발송해주시고 송장번호를 주시면 된다. 라고 했고 제 사업자 번호를 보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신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돈과 사업자 정보를 바로 보냈고 제 사정을 같이 말씀을 해드려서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던 고객 구매 여정에 따른 다섯 단계 판매 전략에 대해서 저의 액티비티와 해야 될 일, to do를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저는 거의 다 진행을 한 것 같아요. 어, 실제 제가 이 모든 일을 혼자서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지지난주부터 아르바이트를 뽑기를 시작했습니다. 정직원은 현재 뽑을 수는 없었고요. 아르바이트 정도로 뽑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언젠가는 제가 아르바이트를 채용한 부분, 그리고 어떤 일을 시켰는지, 그리고 몇 시간 동안 얼마의 돈을 주면서 쓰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이 재밌는 건 제가 가설을 세운 대로 실행했을 때 결과가 나올 때가 가장 재밌는 것 같습니다. 마치 제가 디렉터, 감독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본인의 사업에서 어떻게 디렉팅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일주일에 한두 시간 정도는 꼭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